삼성유선청소기 중에서도 눈길을 끄는 파워모션 이천백 진공청소기 브이씨 삼십삼 엠 이일공오 엘디 골드는 강력한 흡입력과 뛰어난 성능으로 집안 구석구석까지 깨끗하게 청소해줍니다.
Artlist dot i o.
슬림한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 덕분에 사용이 간편하며 다양한 노즐과 브러쉬가 포함되어 있어 바닥뿐만 아니라 가구와 카펫까지 손쉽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흡입력과 정교한 필터 시스템이 먼지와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하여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세련된 골드 컬러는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며 오랜 시간 사용해도 변치 않는 내구성과 신뢰성을 자랑합니다. 집안일이 번거로울 때마다 믿고 쓸 수 있는 최고의 선택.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